안녕하세요, 팟아이입니다. 어, 방금 판과 같이 이번 판도 파티 중이고요. 일단 적팀의 테러를 그렇게 막 잘 막을 캐릭터는 없어요. 예. 편한 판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되면. 하지만 이런 판은 주의해야 될 게 팀이 터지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일단 나이오비라서 저희 팀 탱이 순식간적으로 녹을 수도 있거든요. 클리브 나이오비라서. 음, 그리고 멜빈이 있기 때문에 라인전도 아마 질 거라고 예상이 되네요. 타워 날먹에 아주 좋은 캐릭터거든요. 음, 클리브 제키야. 얘들 좀 하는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음, 바로 막을, 막진 않겠지? 바로 막으면 신기한 얼굴일 텐데. 자, 미첼 앞에 있고요. 어, 뭐, 미첼 정도야. 제킬 어딨지? 제킬 위치. 아하, 근데 이거는, 오케이, 땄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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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히 치고 빠진 게 좋아. 뭐야, 아이씨. 똥 스킬. 자, 성장 좀 할게요. 네. 앞은 위험하기 때문에 좀 뒤로 가서 성장해줍니다. 세, 평타. 그래서 클리브, 클리브. 저 나이오비를 배달한 것 같은데 클리브 위치 안 보이는데요? 클리브 오케이, 저쪽에. 잠깐, 잠깐, 잠깐. 에헤이, 이거는 얘들이 이 번 가져가고 저거 그냥 대충 저 팀한테 맡기고 오 번 가겠습니다. 오 번 가자, 오 번. 네, 제킬이 죽었기 때문에 빨리 가야 돼요. 이거 빨리 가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아, 아, 근다 킬걸. 아, 괜히 근다 안 켰는데, 아, 망했네. 이속이 너무 폐기물로 변할까봐 안 했거든요.
이런 건 부담스럽다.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아, 레리를 적당히 돌리고 쬐어야 했는데 너무 얕봤다. 그래도 일단 뭐 많이 박아서 그만큼 데미지를 많이 줬죠. 째야 되는데 계속 죽어주네. 이러면 안 되는데 적당히 치고 빠질걸. 오른쪽 멜빈이요? 오른쪽에 멜빈이 털을 잡았구나. 너의 터다. 음, 오른쪽 멜빈, 멜빈 터. 제키엘도 있고요. 어, 오, 번 집중적으로 가줘야겠는데? 일 번에는 사람이 많아.
여기 보입니까?
오! 이거만 마무리하고 가야지. 돈 벌었다, 돈 벌었어. 이십오 렙 나이오비 개꿀. 나 테러 간다. 대놓고 보여줬어. 안 막네, 근데. 아, 어, 어. 잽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째야 돼, 째야 돼. 아, 근데 트롭이 계속 저쪽에 뜨네. 이거 다시 가줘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걸 올라, 어그로 끌어서 두 명, 두 명! 두 명 어글. 두 명이기 때문에, 예, 저, 대기 타는 건 못하겠고요.
실수는 인정.
이거 안 돼?
자,
어, 뭐, 뭐, 근다 있나?
시작해봐요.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짠다, 나.
음, 이거는 일단 이 번 부숴줬고,
여기 보입니까?
얘들아 일로 다 온나. 그냥 저 다, 다, 다 가면 딸 수 있다. 타워. 내려 포사이트.
이러시면 곤란해요.
음, 이렇게. 네, 수, 수호타워 사전 작업 좀 해줄게요. 사, 사전 작업. 어퍼 한 대만 박아놔도 진짜 개이득이거든요. 음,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끌고, 일로 잽니다. 둘, 셋, 넷. 안 와? 오케이, 다, 다 저쪽이죠. 수호타워. 오케이, 쨘다. 알뜰하게 평타까지 꺾어주면서, 째야 돼, 째야 돼. 뭐야? 오케이. 먹었고, 전진. 초스를 안 써도 됐네요. 네. 좀 위험해서 쓸까 말까 고민했거든요. 자, 클리브.
실수는 인정한다.
잠깐만, 클리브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 앞에. 저거, 저거 잡고 있어봐.
맞게 행동하라.
쨘다, 째. 난 수호타 마무리하고 쬐게요.
설마 여기까지 뺐나?
같이 일해보겠나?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팀의 성장을 위해서, 예, 요거 먹어줘야 되겠어요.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이런 건 부담스럽고.
잠깐만. 아지? 게이득 맞아, 너희 말대. 삼 단계인데, 이제. 삼 단계. 일단 팀이 잘 싸워줬습니다. 예. 그게 컸어요. 먹고 살자, 먹고 살아. 야, 트룹 준비해, 트룹. 녹임, 녹임. 뭐야, 이거.
실수는
아, 이거 쓸 필요 없었나? 아, 쓸 필요 없었는데, 아깝네. 괜히 썼네. 어, 이거 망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래서 겹치면 망합니다.
이런.
아, 가면, 가지 말걸. 아, 이거 건물이 나가는 건데 괜히 또 같이 있다가 망하네요. 일단 뭐 저거 타원 줘야 됩니다. 제키엘이 있는 걸 알았긴 했는데 가면 안 됐었네요. 가면 안 되는데 갔다가 망하네. 아, 시야가 현장을 한번 가야겠다. 트룹 위치를 한번 보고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트룹 위치. 아까 하 전지만 됐어도 안 터졌는데 하필 공격이라서 가치가 별로 없는 트룹이었습니다. 중앙, 중앙병.
음... 자, 클리브랑 저기 다 있고요. 먹어. 오케이, 저 잘 살았고요. 하필 립 먹고 있을 때 그나네. 뭐야? 방금 여기 나이오비 중원, 아, 렉이 진짜 게임. 네. 테러 가야겠다.
이건 아닌 것 같네.
야, 버려. 와, 이런. 아마 올 겁니다. 네. 째는 게 나아요. 리첼 오고 있었네요. 네. 오케이, 나이스. 클리브 죽었고. 잠깐만. 와, 아파, 아파. 전지 개꿀인데? 자, 초자피 반피고요. 디안, 디안. 와, 바이퍼 진짜 씨. 이거, 이거. 오케이, 티엔 살았고요.
잡고. 뭐야. 잡지 말지. 돌게 돌게 돌게. 어차피 호자 못 잡고요. 제이티는. 저는 그냥 호자 잡으면 됩니다. 호자.
여기 보입니까?
제발 딜 좀. 오, 근다 지속시간. 나 이거 빼지 말고 그냥 끝내면 되거든요. 오케이, 끝.
좋습니다.
소리. Good. 오케이, 다들 잘했습니다. 팀. 아주 좋았어요.